요한복음 6장 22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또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가 주일 오후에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말씀을 쭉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 장정만 5,000명이나 되는 큰 무리를 먹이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분명히 떡 5개, 물고기 2마리는 해봤자 한두 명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분량이었을 텐데 주님의 손에서 이것이 정말 계속 흘러 넘치는 거예요. 계속 이것이 솟아나오는 거죠. 그래서 앉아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굶주림을 다 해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열광을 했겠어요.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먹을 걱정 없겠구나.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그러면 내 인생은 그렇게 큰 문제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을 것이고, 게다가 이제 당시에는 로마 제국의 이 식민지 상태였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면 분명히 로마 제국을 이 땅에서 몰아내고 메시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건설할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이 정도면 임금 왕으로 정말 할만하잖아요, 사람들 마음 가운데서는. 그래서 왕으로 삼으려고 막 예수 예수 아마 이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의 열광적인 어떤 그러한 환영과 또 열광적인 그러한 이 환호성을 뒤로 하고 거절하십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무리를 다 흩으세요. 다 무리를 흩으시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기도하러 가시고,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시는 거죠. 가버나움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버나움으로 가는 도중에 제자들은 풍랑을 좀 만났고 오도 가도 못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시다가 그 광경을 보시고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고, 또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는 것으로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모든 것은 또 일단락 됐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흩으신 사람들이 그냥 돌아갈 리가 없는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흩으시니까 돌아갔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도 예수님을 꼭 왕으로, 우리의 왕으로 삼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막 찾아다녀요. 그런데 딱 보니까 지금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어디 가셨지? 아, 맞아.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배 태워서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보낸 걸 우리가 봤었어. 맞아. 그러면 이제 거기로 가서 이제 예수님을 찾자 하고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와서 지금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참 이제 그들이 볼 때는 그것도 참 의아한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제자들만 갔는데 예수님이 같이 안 갔는데 라고 이제 좀 궁금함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25절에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제자들만 갔는데 예수님이 언제 여기 왔습니까? 라고 하는 그 물음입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이제 열심을 보였으면 굉장하잖아요. 예수님을 따라다닌 그런 이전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런 모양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모인 5,000명의 무리들에게 떡을 주셨던 것이고, 또 그리고 지금 그 다음 날이 돼서, 그러니까 오늘인 거죠. 그 다음 날이 돼서 또 바다 건너편까지 건너와 가지고 막 예수님을 찾는다라고 할 때 이 열심은 굉장히 정말 너무나 놀라운 열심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아마도 이런 열심을 보면서 야, 정말 징글징글하다 너희들. 그래, 야 너희들 좋아. 너희들이 원하는 건 뭐야? 뭐 이렇게 이제 <laughs> 얘기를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하고는 좀 다르게, 어쩌면 이들이 기대하는 그런 반응과는 좀 다르게 말씀을 하세요. 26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coughs> 너희가 나를 찾아왔는데, 이렇게 열심을 냈는데, 그러나 너희가 나를 찾는 그 이유가 주님의 보시기에 올바르지 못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그리고 또 떡이 나올 것을 기대하면서 오직 그 떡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떡을 포함해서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을 몰아내는 그런 모든 정치적인 그런 것들 다 포함해서 하시는 말씀일 것이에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것 때문에 나를 찾은 거다. 근데 정말 나를 찾는 이유는 그 정도면 안 된다. 그것 때문에 나를 찾는 것으로는 그것은 100% 완전한 그러한 이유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만약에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다니다가 예수님이 언젠가 이 떡을 이제 주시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어쩌면 이 사람들은 또 다른 떡을 찾아 나설지도 몰라요. 예수님을 버리고 또 다른 떡을 찾아 나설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군중들의 잘못된 중심을 분명하게 지적하여 주시는 거죠. 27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치신 자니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죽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시는 분인가 보네. 우리는 지금 당장 먹을 것이 필요하고 먹을 거 없으면 죽겠는데, 근데 예수님은 너무 이걸 폄하하는 거 아니야? 라고 그렇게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냐면, 바로 어저께 예수님께서 이 5,000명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먹이셨잖아요. 누가 먹이셨어요? 예수님이 먹이셨어요. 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먹이신 것도 사실은 썩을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이 기진할까 봐, 그들이 배고파서 지쳐 쓰러질까 봐 그들에게 이 먹을 양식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뭐예요? 그렇게 주시는 예수님이었지만 그러나 그게 본질은 아니고 그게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몰두하고 거기에 우리의 인생 전부를 걸어 놓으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결국 썩어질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이 일에 있어서 주님이 그렇게 폄하하시는 건 아니에요. 다 아세요. 필요를 아세요. 그러나 그것이 중심이 되면 안 된다. 그런 뜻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그러면 이제 무엇이 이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인가 하는 것을 물어봐야죠. 무엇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인가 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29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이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우리의 행위대로 받을 그 모든 저주와 심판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해결이 되고 오직 우리는 영원한 생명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이 상속자로서 우리가 자리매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영생하도록 있는 일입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장차 주실 그 나라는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나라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더불어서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그 영광의 몸은 절대로 썩는 일이 없는 몸이다. 다시는 사망이 없는 몸이에요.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아무리 잘 먹고 잘 살다 할지라도 100년의 인생을 살면 결국 썩어질 수밖에 없어요. 양식도 썩고 우리도 썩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는 우리가 지금 당장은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고 그 부활의 몸은 썩지 않는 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렇게 썩지 않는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가? 썩지 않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상속받게 되는가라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믿을 때에 우리가 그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 썩지 않는 양식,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오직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래서 35절에 분명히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사람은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우리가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에게 하신 그 말씀과도 같이 오늘 똑같이 듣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너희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샘물이 되세요. 오늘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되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정말 예수님을 모시는 자마다 예수님은 영원한 양식이 되어주신다 라고 하는 거죠. 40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그러면 이 떡을 찾아서 예수님께 나온 이 무리들이 이것으로 만족을 했을까요? 실망을 했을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예수님을 믿으면 내가 뭔가 잘 될 것 같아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는데 예수님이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들었을 때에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 예수님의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정말 그렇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찾아다녔지만 그 모든 것들은 나에게 진정한 만족이 될 수 없었고 나에게 정말 허무함과 고독함을 가져다 주었을 뿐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진정한 위로요, 만족이고 안식이며 주님만이 생명의 떡이고 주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 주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나라를 얻는 것이야말로 정말 복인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